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낚시꾼수산입니다. 오늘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경매 전에 영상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어우, 부시리네요. 부시리는 이렇게 길고 날렵하게 생겼습니다. 방어랑 부시리랑 다른 게 이제 겉에서 보기에도 비슷비슷해서 헷갈리는데요. 이 안에 속을 열어보면 이제 방어는 좀 빨간 살, 붉은 색깔 살이 많고요. 이제 부시리는 하얀 색깔이 많습니다. 그리고 정말 웃긴 건 충도 이제 방어 사상충이라고 있는 그 충도 부시리는 하얀 색깔 충이고요. 방어는 빨간 색깔이에요. 오늘은 뭐 그렇게 큰 대빵들은 많이 안 보이네요. 요거 한 팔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요. 그러니까
빵이 빵이 어마어마하게 좋구만.
큰 거 잡았네.
초보자한테 여러분들이 원래 그래요. 어, 낚시 가면 초보자한테 크게
점농어네요. 어, 점농어 시즌은 이미 끝났습니다. 알집이 너무 많이 차서 거의 뭐 산란이 임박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주력이 방어 부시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감생이 조금 어, 그 정도네요. 어, 요 저쪽에 이제 장어, 장어 주낙배들이 좀 들어왔네요. 주낙을 쫙 깔아놓고 준 그 낚싯바늘에다가 미끼를 쫙 달아놓습니다. 그 다음에 물때에 맞춰서 이제 장어를 잡는 거죠. 포인트가 있습니다. 장어가 잘 나오는 포인트, 그리고 뭐 방어가 잘 나오는 포인트. 예, 낚시를 하다 보면 그런 포인트들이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죽어나가는 거는 따로 건져갖고 이제 따로 또 경매를 합니다. 이 왜 죽어나가냐면 어, 어제 바로 잡았는데도 그 장어는 이제 바늘을 이제 먹기 삼켜서 먹는 그 습관이 있습니다. 그래갖고 훅 이제 빨아들이는 거죠. 그래갖고 그 바늘이 뭐 여기 내장 어딘가에 걸려서 이렇게 죽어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주낙장어랑 통발장어랑 가격 차이가 상당합니다. 왜냐하면 통발은 통발 안에 미끼를 두고 들어와 들어와 이래갖고 꼬셔서 들어오는 거고요. 주낙은 이제 먹이로 바늘로 하기 때문에 그 바늘이 몸속에 있어요. 있기 때문에 어디 내장이나 아니면 뭐 여러 그 아가미 밑쪽에 잘 걸리더라고요. 그런데 걸리면 오래 살지 못합니다. 네. 그래서 장어 주낙보다는 통발장어가 맛있고 비싸다는 그게 의미입니다. 고통스럽겠죠. 사람으로 따져도 고통스럽겠죠. 바늘이 입에 있으니까, 몸속 어딘가에 있으니까 엄청 고통스러운 겁니다. 상태가 안 좋아지겠죠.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는 작은 이제 통발들, 통발배들. 고기들이 작죠. 짜잘하니 뭐 솜뱅이, 북바리 뭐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문어, 그리고 이건 돌게입니다. 근데 요 국산 돌게로 이제 여수에 돌게집들이 많죠. 간장게장이라고 하는데 다 돌게입니다. 돌게로 하는 건데 이 국산 돌게를 하는 집들이 손가락에 셀 정도입니다. 네, 그 정도로 국산 돌게를 하는 집이 없습니다. 한 번씩 그 식당 엄청 유명하죠. 게장 골목이라 그래갖고. 근데 가보면 저는 이제 게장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한번 지인들이랑 한번 가봤는데 게가 좀, 좀 이상하길래 봤더만 원산지 표시 보니까 어디 뭐 튀니지 뭐 산이라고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진짜 어이가 없어서 피식 웃음을 줬는데요. 뭐 장사는 그렇게 하는 거니까요. 근데 저 돌게로 이제 게장을 하는 데가 많이 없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네. 이렇게 죽어나가는 것들 요렇게 와서 이제 해삼이 좀 시작됐는데 초반에는 조금 비쌉니다. 요거 해삼인데요. 이제 해가 넘어가면 한 일월 조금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조금 가격이 내려가기 때문에 그때 해삼은 이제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손님분들. 그리고 요 지금 요 저분도 저쪽에서 이제 그물로 잡으시는 분인데 저분이 이강망이었나요? 숭어 갖고 오시는 것 같네요. 네. 아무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.